나의 사랑이었으면. 바다에 젖은 애는 왜 이리도 뜨거운지, 왜 이리도 식을 줄을 모르는지, 너무도 뜨거워서, 너무도 서러워서 바다에 붉어진 파도는 도망치듯 정처 없이 헤매어도 노을이 잠드는 다시 그 자리로 흐르네. 몇 번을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온 파도는 이젠 지쳐 다른 어느 곳으로도 흐르지 못하고 바다 위에 떨어질 수도 없어 물안개로 바람에 실려 더 높고 높은 하늘 위로 향하고 그 시린 하얀 방울방울들이 모여 검은 구름으로 떠가다 닿아보지 않은 두려운 곳에 뿌려져 부서진 마음 한 조각 한 조각으로 다시 태양이 기울어가는 바다로 향하네. 노을에 붉게 데인 물안개 되어 이 바람에 실려 닿는 구름이 나의 사랑이었으면 비되어 뿌려지지 않을 나의 사랑이었으면.